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 1006회차 추첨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금주차에는 20번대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다시 멸을 했어요. 재멸을 했고, 또 20번이 멸을 하면서 다시 40번이 덩달아 멸을 하는 쌍멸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3연번하고 그 다음 2연번하고 그 다음에 뭐 어느 한 군데 숫자 하나가 등장하는 게 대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10번대의 숫자 4수가 출을 했어요. 갑갑하죠. 당첨이 되지 말란 얘기예요. 저희가 분석하고 있는 분석의 범주를 이미 많이 벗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숫자를 갖다가 쭉 가지고 온 숫자에서 저희가 그 예상을 하고 있는 거는 두 개 숫자 정도의 구간을 예상을 하지 네 개 숫자를 예상하는 거는 거의 없어요. 1년 안에도 이렇게 네 수가 출을 하는 게 한 3번이나 4번이나 될까? 이게 많지도 않은 경우예요. 이거를 갖다 맞춘다고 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1005회차를 갖다 한번 돌이켜 보게 되면 저희가 1005회차에서는 그래도 당첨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의 숫자도 20번대가 3개가 나왔죠. 그러니까 3개가 한 구간에서 나오는 거 정도에서는 저희 만능로또 조합기에서는 얼마든지 당첨을 만들 수 있어요. 1005회차입니다. 만능대환님 보시다시피 이렇게 4등, 비록 20번대 3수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3연번에서는 나머지 숫자의 조합에서의 숫자가 맞아 떨어지면은 기계 연산을 통해서 숫자의 조합을 한 당첨의 인과관계가 나오는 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처럼 숫자가 이렇게 네 수가 한 군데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은 이것은 저희가 두 수에서 다른 수를 갖다가 이제 당첨을 받아야 하는데 멸구간을 잡았던 30번도 나왔죠. 8번이 2월수예요. 이 17번이라는 숫자도 사실 보볼이 지난주에 출을 했기 때문에 보볼 2월수로 올라온 거죠. 즉 1006회차에서는 2월수가 8번과 17번의 두 수가 올라왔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2월수라는 것도 하나 올라가면 하나 올라가지 두 개 올라가는 게 또 그렇게 많은 경우의 수도 아니죠. 아주 최악의 상태가 이 안에 고스란히 묻어 있어요. 8번이라는 숫자가 2월수로는 한 번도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 제가 분석한 이 자료에 의하면 원래는 지금 이제 업데이트해서 제가 하나라고 기재를 했습니다. 그러나 2월수 출현 빈도수에서는 지난주만 하더라도 빵이죠. 없었던 때예요. 8이라는 숫자 2월수는 그렇게 그 2월수로서의 습관을 갖고 있지도 않는 숫자라는 거죠. 다른 뭐 내용들은 다 제껴두더라도 저는 이 숫자 이 4개도 적중됐다는 거는 이건 반대로 저를 좀 칭찬하고 싶어요, 여러분. 아무리 제가 숫자를 예상을 가져온 수가 어느 정도 된다 하더라도 숫자가 한 구간에서 4개가 나왔는데 이 중에 한두 개 숫자는 틀리기 십상인데 안 틀리고 다 맞았어요, 여러분. 그만큼이나 제가 생각하고 있는 범주를 완전히 벗어나지 않는 한은 지금의 숫자의 정확도는 굉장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한 믿음만은 갖고 따라와 오셔도 돼요. 1006회차 비록 이렇게 됐지만 뭐 다음 1007회차는 또 우리가 기대할 만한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겠어요? 맞고 틀리고를 떠나가지고 지난 그 목요일날 실방 때 여러분들이 오셔서 질문 답변도 하셨는데 그때 구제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분들도 물론 이 상황에서의 추첨으로는 당첨이 어렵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아셔야 되는 게 18번이라는 숫자 죽었다 깨나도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고, 우리 만능대화님은 삽으로 퍼서 묻기까지 하고 거기에 5만원까지 보여주고 저 이거 나오면 찢어버립니다라고 하는 그 다짐까지 있어요. 이월수라는 게 한 번 올라가면은 두 번 올라가는 게 좋지 않다라고 하는 부분은 보세요. 11, 15, 16, 17이라는 숫자가 한 구간에서 4개나 나왔는데 이 안에 끼질 못하잖아요. 그 부분 여러분들에게 잘 도와드렸다. 자, 두 번째는 24, 28 한번 기억하시나요? 24, 28 연보수 쓰지 마세요. 얘기는 한 번도 안 나왔다고 그렇게 강조 드렸는데 안 나왔죠. 지난주에 여러분 24, 27, 29라는 숫자, 이 세 24가 27, 29를 불러냈지만 그 안에 28이 끼질 못해요. 그만큼 24와 28은 관계가 안 좋아도 너무 안 좋은 관계인데 그런 숫자를 제가 아무렴 쓰라고 하겠습니까? 거의 확실하게 얘기를 드리고 그만큼 또 안 된다고 해가지고서 이게 말리는 그런 정도가 된다면 그거는 여러분들도 믿고 따라와 주시면 좋아요. 지금 18번이나 숫자 안 쓰셔서 구제받아. 24하고 28 한꺼번에 안 썼으니까 또 그만큼 필터링 되면서 또 그것도 구제받아. 금주에는 워낙에 패턴이 안 좋았기 때문에 뭐 그분들도 뭐 어차피 나도 뭐 어차피 못 맞았는데 뭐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한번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정말 하지 말아야 될 거를 거기에서 안 하고 넘어가서 도움을 받았다. 그게 얼마나 크냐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거를 알고 싶으시다면 목요일날 실방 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그 시간대도 그냥 아예 제가 말씀드리는데 9시에 저희가 이제 그 실방을 진행을 하고 특별한 일이 있을 때에는 조금 시간이 연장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연장된 경우는 없어요. 예, 그래서 그때 오셔가지고 중요한 질문과 답변 그렇게 하세요. 목요일날 실방이 끝나시고 난 다음에 댓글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댓글은 저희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실방 시간 내에 오셔가지고 꼭 질문을 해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1007회차. 그럼 어떤 부분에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1007회차 예상수부터 이제 그 여러분들께 공지해드립니다. 금주차에는 16번과 37번을 2월수를 정했습니다. 2월수를 정하는 기준점을 제가 조금 달리 가졌어요. 기존에는 있는 숫자에서 2월수가 올라가는 빈도수, 물론 빈도수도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난주처럼 8번이 저렇게 막 한 번도 2월수가 안 됐는데 올라가. 그럼 저거를 갖다 기준 잡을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지지난주에 8번이 이제 18번이라고 하는 보볼이 올라가면서 2월 그 독구수가 맞긴 했거든요. 그러나 그것도 어쩌다 한 번이기 때문에 잘 아시는 분들께서는 2월수에 대한 그 돈구수의 연관성은 별로 없습니다. 지지난주처럼 어쩌다 한번 있긴 해요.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의 수는 2월수를 올리는 데 있어서는 그 2월수가 돈구수를 가져가는 예가 그다지 없어요. 이제는 2월수를 올리는 데 있어 그 전주차에 추첨됐던 숫자들을 보고, 이 숫자들을 보고 이 안에서 돈코스의 흐름이 약해진 걸 찾아보는 게 좋겠죠. 돈코스가 안 걸릴 게 좀 이월수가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그런 생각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7 돈코스가 지금 잡힌 17하고 37. 그러면은 지금 17은 이제 보볼에서 이월수 올라왔기 때문에 탈락입니다. 그래서 37번 대신 37번을 가면 좋을 것 같고, 11, 15, 16 중에서는 이 36이 여기엔 적지 않았는데요. 보너스볼이 36이 떴어요. 예. 그랬기 때문에 16과 36의 돈코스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두 돈코스가 나왔다고 하는 부분이 다음 주에는 좀 약하게 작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16과 37을 이월수로 연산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예, 저는 이제 그런 찰나에서 지금 이렇게 이월수를 한번 체근을 해봤어요. 근데 이 방법이 만약에 맞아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앞으로의 이월수의 판도는 그런 기준점을 가지고 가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처음 이제 이월수에 대한 기준을 이렇게 잡고 가보는데 한번 결과가 나오는 여하를 보고 앞으로 잡는 방식에 대한 거는 기준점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걸 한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먼저 보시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멸 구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잘 아시잖아요. 보셨을 텐데 보시면 역시 단대가 안 보이십니다. 이 안에 있는 숫자의 당번수와 미출수는 총 당번수에서 12개, 미출수에서는 13개 숫자를 갖다 분류를 했고요. 추천 혼비는 뭐 당번수 미출수의 혼비는요 여전히 4대2, 3대3, 2대4입니다. 금주 차이는 4대2가 나왔어요. 계속해서 뭐 요 안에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이상 뭐 1대5다 5대1이다가 없어요. 얘네는. 그러니까 이 혼비는 이 안에서의 그 당번수 미출수만 잘 혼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번대의 그 멸구간 그 히스토리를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적인 요소를 봐야죠. 각 구간별로 떠 있는 상황에서 볼 때 20번과 40번이 멸구간을 가져갔어요. 예. 근데 요즘은 40번은 이례적이에요. 여기는 뭐 연속멸이 자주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제외하고는 특정 구간 있잖아요. 이런 특정 구간의 멸에서는 연속멸이라는 게 거의 따라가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금주차에는 20번대의 멸을 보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또 지금 숫자도 많이 더 낮아졌죠. 지난번에 있었던 총합수 119보다 104로 낮아졌으니까 이제는 뭐 확실히 높아지는 건 맞아요. 근데 확 높냐 아니면 덜 높냐 그 차이이긴 한데 확 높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20번은 멸을 했으니 다시 멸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 다음은 40번은 연속으로 두 번은 멸을 했습니다. 얘는 나와야 돼요, 여러분. 40번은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물론 뭐 세 번도 있겠지만 이런 경우가 그래도 흔치가 않아요. 40번대에서도 두 번 이상 멸을 하는 경우가 어쩌다 한 번. 그러니까 세 번 멸한다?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두 번 멸이라면 40번은 강한 필출로 봅니다. 강한. 예. 그냥 필출도 아니에요. 저로서는 40번은 금주차에는 무조건 나오는 걸로 전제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 40번은 강한 필출이라는 걸 언급을 해드리고 싶고, 30번대 같은 경우는 이제 떴잖아요. 이게 뜨기 시작했으면은 그냥 요즘은 뜨고 난 다음에 이렇게 멸하는 경우가 뭐 20번이야 뭐 워낙 오래 나왔으니까 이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이렇게 떴는데 또 다음에 또 멸한다. 물론 이런 경우가 생기지 말란 법은 없겠지만, 그러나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30번은 여전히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낮아지면 안 되거든요, 숫자가. 그러니까 여기 30번, 40번은 낮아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좀 높인다는 전제하에 숫자가 나온다. 그걸 우선 따져볼 수 있겠습니다. 10번 같은 경우는 지금 볼 때는 연속 3번이 떴죠. 이제는 지금부터는 이제 또 이렇게 불 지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동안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퍼뜩 듭니다. 그래서 10번은 그냥 죽일 수 없습니다. 지금 이대로고. 그리고 역시나 딱 놓고 보면 단대죠. 이렇게 되면. 근데 단대에는 충분한 그 가능성을 두고 있어요. 지금처럼 어느 정도 선이 되게 되면 뭐 이렇게 빠지는 데가 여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턴만 봐도 그렇게 길지 않은 상황에서 빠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단대의 멸도 이번 주에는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의 그 단대 멸은 이것만이 이유는 아니죠. 자, 한번 볼까요? 지금의 그 미출현 숫자, 예, 미출현 숫자들을 이렇게 놓고 보면은 지금 단대는 이렇게 딱 지금 상황에서만 보면은 오늘 숫자가 많이 있는데 이 정도면은 나와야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금주에 들어온 유입수가 6번이라는 숫자가 더해지면서 5개가 된 거고, 중요한 거는 다음 주도 봐야 돼요, 여러분. 그럼 왜 그러냐면요, 10번대 같은 경우도 지난주 같은 경우 이게 없었죠. 근데 이번 주에 4개가 나왔어요. 자그마치. 이렇게 없는데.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이 3개 들어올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뭉태기로 10번대가 출을 할 수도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들어요. 30번대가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와. 왜냐하면 지금은 들어온 수가 없죠. 새로 들어온 유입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 30번대 또 빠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질문하죠. 이건 여기하고 또 비슷해요. 다음 주가 되면 여기에 세 수가 들어갑니다. 30번대. 그러면서 제가 볼 때 30번대의 숫자는 체크는 안 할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래 보여요. 어쨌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10번대도 지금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30번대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단대는 지금은 6번이 들어갔지만 다음 주에는 없어요. 여기는 미출수가 유입될 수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는 지금 이대로 정체면은 또 쓸 수가 숫자가 마땅치는 않아요. 다음 주에 숫자가 유입될 수가 없다면 한 번 정도 쉴 수 있는 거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모조모 제가 그냥 이쪽 패턴적인 요소, 그 다음 숫자적인 요소를 따지고 봤을 때, 두 가지를 놓고 봤을 때 가장 좀 유력한 구간이 단번대였다. 이렇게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수를 좀 봐야 되는데, 요즘 아주 고정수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너무 <laughs> 죄송스럽고. 새싹이봄님, 이게 고정수를 워낙 좋아하시는데, 지난주 같은 경우 그래도 뭐 한 수, 두 수 이렇게 들어는 있었는데, 지금 아예 없죠. 왜냐하면은, 지난주 같은 경우 투스타트, 단대 투스타트에다가 40대를 봤는데, 아이고, 이게 뭐 단대는 그 어줍지 않은 그 8번이라는 숫자가 그 말도 안 되는 숫자가 올라가 버려서 또 꽝이 됐고요. 그리고 40번대는 멸이 됐죠. 그러니까 그렇게 잡았는데 그 패턴적인 상황이 그래 돼버리니까 고정수는 완전히 그냥 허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난주, 지지난주에도 뭐 그렇게 빛을 보지 못했는데, 자, 이제 금주부터는 이제 원래대로의, 예, 좀 안정적인 요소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물론 10번 때부터 시작이죠. 단대가 없으니까. 그래서 10대에도 투스타트는 5개 정도는 가져가요. 예, 왜냐하면 여기에서 두 수가 맞아 떨어지면 또 그것도 크긴 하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이걸 버릴 수는 없죠. 그런데 이제 그 이후부터는 개별 각계 숫자로 해가지고 10번대, 30번대, 40번대 또는 10번대, 20번대, 40번대 또 여기 있는 숫자는 이제 돈끝수 위주로 잡아놓은 것도 있습니다. 보면, 예, 이렇게 돈끝수도 유력해 보이는 돈끝수들은 잡아가요. 예, 그래서 돈끝수 위주 또 각계 전투 하는 것들도 몇 가지 있고, 예, 투스타트에도 돈끝수를 잡아놓은 게 있습니다. 네, 돈끝수가 뭐 그 강할 때는 또 잡을 때는 또 잡아야죠. 이 빵수 같은 경우도 금주에는 강해 보이고 1번 돈코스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금주차에는 하여튼 이 돈코스와 그런 연력관계를 가지고 간다. 그리고 40번 때는 강한 필출. 네, 금주 고정수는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제외수하고 연번수. 지난주 제외 슈퍼 제외 완제했어요. 일반 제외에서 이제 8번이라는 숫자 떴고, 예, 그게 조금 피토였죠. 10번대에서 4개 나온 그 과정에선 뭘 해도 될 수 있는 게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금주차에도 여러분들께 드리는 숫자는 잘 맞아 떨어지기를, 예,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띄워드립니다. 자, 슈퍼 제외수. 사연이 굉장히 깊은 숫자들이에요. 이게 제가요, 몇 달에 걸쳐 한 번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이 숫자들 중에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게 몇 달에 걸쳐라고 얘기 드렸어요. 이게 뭐 제가 쓰는데 뭐 두 번들이 한 번, 세 번들이 한 번 이 세 개 숫자 중에 하나가 나온다면 이건 의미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벌써 한 달이 넘도록 슈퍼제외 계속 완제되고 있는데 그럼 이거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쨌든 간에. 그쵸? 예, 그런 면에서 다른 곳에서 하는 이야기들, 그런 유혹들을 좀 과감히 끊으세요. 슈퍼제외수만큼은. 비추천 연번수 늘 말씀드리는데 이 비추천 연번수가요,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다시 한번 더 인증 보여드립니다만 만능대환님 여기에 나온 이 당첨들은요, 이 비추천 연번되는 것들을 잘 보고 뺐어요. 정말 노력을 해갖고 조합계에서 나오고 있는 그 숫자들을 여기에 있는 숫자들에서 빼내고 알짜적인 것들만 골라가지고 작성을 한 것들입니다. 당연히 당첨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완제가 됐으니까. 그때 완제되면 무섭습니다, 이거. 물론 이 중에 여기 비추천 연번이나 돈끝이 나오면 좀 불리해요. 아예 꽝이 되는다라는 보장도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거 틀렸다고 해서 5등 정도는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예 뭐 당첨이 안 되고 꽝 된다. 그렇지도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안 나와야죠. 왜? 우리가 이거 비추천 연번수 돈끝수 나오지 말라고 이게 제가 기재해 드리는 거는 왜 적느냐? 노리는 거기 때문에. 얘들을 나오지 말고 나머지만 나와라. 예. 즉 이 얘기는 뭐냐면 비추천 제외예요. 제외 연번 제외 돈끝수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예 비추천이니까 그 반대로 그 다른 유사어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제외 연번 제외 돈끝. 자, 그러면 그 반대말은 추천 연번 추천 돈끝. 근데 여러분들 그 추천 연번수 추천 돈끝수를 달라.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이 가지수가 여기에 있는 숫자도 많아요. 지금 제 제외 연번 제외 돈끝수라고 제가 여기다 과감히 적어드렸죠. 근데 이것도 딱 보시기에도 이것도 적지 않게 지금 뺐는데, 예. 그런데 이걸 뺐다고 해도 지금 비추천이라고 했으면 나머지 좀 추천이라고 봐야 되는데 추천되는 돈끝수 연번수는 아직도 많습니다. 이걸 뺐어도. 이걸 빼줌으로 인해서 그 나머지에서의 추천 연번수와 돈끝수는 얼마든지 내가 이 득이 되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많은 추천 연번 돈끝수 필요가 없어요. 만능로또 조합기 추출을 하게 되면은 추출되는 숫자를 갖다가 딱 여기다 대시고서 요거 숫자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이 안에 있는 숫자만 보시고 거기에 있는 숫자 들어간 것만 빼시면 되거든요. 그럼 나머지 숫자들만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거를 구체적인 거를 다시 한번 더 얘기를 드릴게요. 자, 이 보시게 되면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조합기계를 다운로드 하시게 되면 이번에 그 조합기계가요, 여러분 그 약간 오류가 그 전에 있었던 게 있었어요. 약간 기계를 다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여러분 참 요거 어차피 지금 제가 다시 로그인 하는 거 보셨으니까 기계를 이게 새로 받은 기계니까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이 기계를 기존에 쓰던 기계를, 그러니까 조합 기계를 삭제를 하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있는 데서 다시 다운로드를 하십시오. 재차. 그러셔야지 그 오류 없는 기계를 다운로드 하셔서 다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운로드 하시게 되면 로그인을 홈페이지와 동일하게 합니다. 지금처럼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기계가 뜨죠. 이게 바로 조합 기계예요. 만능로또. 예, 저희의 보물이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만 그냥 제가 조합하는 걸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참고 삼아서 얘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방법은 또 다를 수도 있어요. 예. 자, 그러나 가장 롤모델이 될 만한 상황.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실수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 단번대 멸구간이라고 얘기 드렸어요. 멸구간이 뭐죠? 없다는 거예요. 그럼 단번대 0, 0 주면 안 돼요. 예, 단번대를 0에서 0. 단번대를 1에서 2를 놓으시고 그 다음부터 여기도 1에 2, 여기도 1에 2, 여기도 1에 2, 여기도 1에 2 또는 1. 근데 이렇게 해갖고 추출을 요청을 하시면은 기계가 숫자를 안 줘요. 전문가 내에서는. 왜냐하면 전문가는 제 명령에 의해서 숫자가 내려가는 건데 단번대를 별로 잡았는데 제가 단번대 숫자가 1부터 9까지 없습니다. 안 넣었어요. 줄 수가 없는데 여기를 하나에서 둘을 놓으면 당연히 오류 메시지가 나오죠. 네. 조합 구분을 조합 그 기준이나 저기를 다시 한번 설정해 달라고 나옵니다. 기계 똑똑해요. 예. 그러니까 단번대는 0에서 0. 잊지 마십시오. 이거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 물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잘 모르시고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은 계속 제가 주차마다 강조드리면서 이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단번대는 멸구간 0에서 0입니다. 숫자가 없어요. 금주에는. 그 다음에 10번대는 하나에서 2개, 20번대 하나에서 둘, 30번대 하나에서 둘, 40번대는 기준열로 다 하나만 잡으세요. 그러셔야지 패턴이 많이 줄어듭니다. 40번대가 2개가 되는 순간 더블이 돼요. 패턴이. 노림수를 갖고 간다고 얘기 드렸는데 자꾸 패턴을 늘려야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는 하나를 잡아주시면 좋다. 출연 끝수는 웬만하면 이제 죽이지 마십시오. 요거 체크 해제가 가능한데 체크 해제하시면은 여기에 나올 숫자들을 아예 개괄적으로 다 지워버려요. 예. 뭐 23이라는 숫자 하나만 쓰고 싶어도 못 씁니다. 3끝이라는 걸 지우기 때문에 23도 아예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예 지우지 마시길 바라겠고, 돈끝수는 뭐 지속적으로 이제 외돈끝수의 강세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연번수가 여러분들 궁금할 거예요. 지금 15, 16, 17이 나왔거든요. 3 연번수. 애매한 연번수입니다. 이게 연번수가 나오려면 15, 16이 나오든지 16, 17이 나오든지 차라리 그러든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일단은 한 번 더 보자. 그래서 연속번호는 연계 연번. 지지난주까지는 연번수라는 거 아예 나오진 않았으니까. 근데 금주에는 나오긴 했어요. 나오긴 했는데 좀 애매하다. 보너스볼도 36, 그리고 본수에 37이 있기 때문에 36, 37도 사실 연관이 되는데, 이런 식의 연속번호를 갖다가 이거는 뭐 진짜 장난도 아니고 말이죠. 좀 애매해서 금주에는 한 번 더 이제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연계 연번이 아직까지는 강세입니다. 예. 그 다음에 홀짝 비율은 전부 다 놓으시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요. 4대2, 3대3, 2대4가 가장 적합합니다. 예. 그 다음에 저고 비율, 낮은 수와 높은 수 5대1, 4대2, 3대3 좋고요. 2대4, 1대5, 0대6을 지우세요. 이 순번에선 별로예요. 자, 전문가 범주에서는 제 숫자를 여기 당번수 비출 수 있는 숫자를 가지고 하는 거에 동의한다. 내가 그거 믿고 가겠다. 따라가겠다. 그러시면 4대2, 3대3, 2대4 놓으시고 당번수 비출수 전문가로 쓰시면 됩니다. 나는 못 믿겠다. 나는 내 수를 써야겠다. 전문가를 사용자로 바꾸시고, 예, 0에서 5, 0에서 5, 뭐 1에서 5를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예, 1에서 5, 1에서 5. 예, 여기 있는 당번수와 비출수 가져가실 양만큼만, 예, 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해 놓으시고, 이 이외의 숫자를 나는 좀 볼래. 그러면 내가, 단번 때도, 나는 단번 때도 좀 봐야겠어. 그러면 뭐 단번 때도 이렇게 놓으시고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단번 때를 난 멸로 봤는데, 아, 난 단번 때 놀래요. 불안해요. 그럼 이렇게 해서 뭐 숫자를 내 나름대로의 숫자를 갖다가 채워 넣으시고 고정수를 활용해서 조합기 추출을 하시면 나오겠습니다. 네, 바로 사용자 모드에서의 본인의 숫자가 여기에서 출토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니 뭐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운동 경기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잘 돼갖고 제가 당첨이 무대기로 나오는가 하면은 그 다음번에 이렇게 또 그냥 어그러지고 그냥 지는 거죠. 뭐 경기가. 예, 지는 경기가 되는 건데, 아니 어떻게 계속 이길 수가 없어요. 스포츠도 그런데, 예, 하물며 로또 같은 경우는, 아니 로또가 이게 한 번 안 나오고 한 번 우리가 또 당첨이 이렇게 무대기로 나오고 또 한 번 안 나오고 또 한 번 또 무대기로 또 당첨 나오고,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것도 말이 안 돼. 예. 근데 저희는 그 말이 안 되는 걸 개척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열심히 개척해가고 있고, 지금처럼 이 숫자가 당첨이 맞는 것만 보더라도 숫자가 예년처럼 정말 평이하게만 돌아와서 우리가 맞춰만 준다라고 한다면은, 아니, 얼마든지 홈런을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예. 그래서 그 노림수를 갖고 저희는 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금 전에 보셨던 조합기계에 바로 이게 이렇게 놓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이제 제가 적었던 비추천 연변 돈코스를 이 옆에다 두시고서 추출하신 숫자를 여기에 있는 숫자가 들어갔는지를 보시고 좀 정리를 하셔라, 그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기계는 지금 현재는 이제 저희 사이트 주소가 이렇게 됩니다. 반드시 크롬이나 또는 엣지 회원가입하시고 기계를 다운받으시면 이런 만능로또 조합기가 다운이 가능하십니다. 목요일 실방은 9시라고 다시 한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계속 그렇게 뭐 흐름이 안 좋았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금주차에는 더 큰 걸 바라볼 수 있기를 우리가 기원하고요. 그리고 예년처럼 평이한 그런 그 어떤 패턴이 다시 한번 도래되는 거를 기대해 볼 만하다. 금주에는. 예. 항상 어려움이 있었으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위기가 있었으면은 이번 주에는 그만큼의 기회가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게 계속 그랬어요. 지금도 그랬고. 그래서 금주차는 그렇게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하다는 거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긴 시간 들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